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너 이거 여기 원 이게 왜?
선생님 안녕하세요. 버니님 안녕하세요. 카넬님 또 보네요. 다섯 번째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잠시만요.
제 얘기를 왜 해요? 제가 못해가지고.
12인 왜?
전판? 전판 제 얘기를 근데 왜? 같은, 상대팀으로 만났나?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와, 이거 다 뭐 해야 되냐.
누구야, 누구야?
아, 개오반데.
버니님?
공격 시작까지
<laughs> 버니님.
아니, 버니님 괜찮아요. 이분들 다 잘해요.
그건 상관없는데.
한번 예예.
저는 못해요.
아, 나 뭐 해야 되냐. 아.
트레이스 해주세요.
드레스 답이 없어.
5, 4, 3,
스티치님 원래 안 해요?
1. 공격을 시작.
예, 아나 괜찮게요. 저희 지금 연승하고 있어요, 버니님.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아, 지금 한 6연승인가? 아, 7연승인가?
네,
8연승? 네, 한번 잘 가봅시다.
잘리지 마. 천천히 합시다.
오케이.
라인 자리야 디바예요? 아, 예, 호그 자리야 디바. 아, 디바 못 끌었다.
까비. 방벽 깨졌어요.
확인, 확인. 천천히 이거 아래로 와서. 정면에 호그 떨어졌다.
확인.
아, 못 끌었다.
그래, 막았어요.
확인, 확인.
방벽 깨지고.
정면에 자리야.
여기
아깝다.
호그.
호그 호그.
에이, 끌! 짤.
나이스.
나이스. 호그 그래 피했어요.
2층에 디바. 얘 잘리면 안 돼.
방벽 400, 300, 200 깨져요.
자리야 LP. 나 죽는다. 나 LP.
이거 깼다.
디바 깼다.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정면 하나 한 대.
뒤에 호그.
디오그, 디오그래요. 화물 앞에 호그. 호그 나이스 컷.
어머, 나 뭐야.
솔저 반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뒤에.
짤.
메르시 따라야 돼, 메르시.
오케이. 메르시.
오케이, 오케이.
솔저 제가 볼게요. 컷, 컷. 망치온.
방어구.
제 도달했습니다.
안 와.
비켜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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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주세요.
아, 나, 안 돼. 알았어요. 미안해요.
2층에 안 와? 나 잔다. 케어 가능?
아, 우리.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아, 끌렸다. 쏘리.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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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니, 맞다. 내가 잘못했어. 2층에 호그.
궁 쓰지 마요, 궁 쓰지 마요.
살리지 마요, 살리지 마요.
저한테 오세요. 제게 합류하세요.
아, 이거 원챔 3명이라 좀 2명이면 좋은데. 토르님, 이거 루시오 한번 양보해달라고 하면 절대 안 해줄 거죠? 오케이, 알았습니다.
아, 유동적으로 해주시긴 하세요. 지금 유동적으로 해주시긴 하세요.
아, 그래요?
아까 전에도 자, 방금.
아, 호그 있다.
아, 호그.
샀다.
오케이. 오, 그래, 빠졌어요.
이거 화물 밀어야 됨. 화물로 와봐요.
어, 나 잔다, 나 잔다. 잠깐만.
오케이.
화물로 와야 되는데?
어, 루신 안 하신대.
솔저 우클릭 빠졌어요. 아, 이거 왜 이게, 아이고.
거점으로 와요, 님이.
오케이, 오케이.
또 잡혔어.
나이스.
디바 짤짤이 너무 아픈데, 저거? 아, 낙없네.
호그.
오른쪽 호그. 자리야 끌.
오케이, 잘 잡아줄게.
자리야, 나이스 컷.
자리야 짤.
오, 그래, 맞고.
정면 호그 보자. 아나까지 있다. 얘 메르시 있다. 메르시 위에. 가봐야 돼, 저거.
디바필.
오, 얘 호그 필.
디바 어딨어? 디바 어디?
호그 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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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네, 가지마!
위에 메르시.
잠깐만.
가지마!
위에 메르시.
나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메르시님.
어, 뭐야. 메르시 치는 거 실화냐? 정면 호그. 그래, 빠지.
선생님 기다려. 가는 중.
나이스.
자리야 끌. 자리야 필.
나이스.
파라 필!
루시우 나왔어요, 루시우.
나이스. 디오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호그 필, 호그 짤.
너프, 너프. 화물 가자, 화물 가자.
디바 끌. 디바 LP. 아, 디바 옥 맞았다. 정면 아나?
누웠다, 누웠다. 하나,
LP.
하나 솔저 짤.
나이스, 나이스.
케어, 계속 케어, 계속 케어. 계속 케어죠.
디바 짤. 송하나. 짤.
송 하나 짤.
자리야 온다.
어, 나이스.
나이스 자리하고. 자리야 짤.
화물 한 명만 더 붙어봐요. 땡겨보자. 바로 화물 땡겨보자. 화물 땡겨보자.
풀어볼게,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못 온다, 못 온다. 본인이 한 마리 다 자르니까.
이게 호그, 호그.
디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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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커, 디바커, 디바커.
아나님, 뿅 몇 퍼예요?
또 하나가.
아이고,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정면에 혹.
화물 끌게요. 호그, 버니 뒤로 좀.
아, 나!
아, 실망.
그래서 반피.
죄송, 죄송. 그래, 빠진 줄 알았어.
도망쳐, 도망쳐.
아나, 트럭에서 내려왔다.
도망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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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쳐. 메르시님 도망가시.
자, 순신이 기다려, 순신이 기다려.
일로 와, 일로 와, 메르시님 일로 와. 메르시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니, 2층에.
어디 갔어?
오른쪽 2층에 뭐 있다.
호그, 호그, 돼지, 돼지.
얘네 한번 온다.
갈게, 갈게.
돼지 반피.
호끌게, 호끌게, 호끌.
돼지 피. 돼지 피. 돼지 컷.
짤, 짤.
너프, 너프, 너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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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또,
방벽 깨졌다, 방벽 깨졌어요.
한조건 쏜다, 이거, 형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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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디바, 아이고.
어쩌면 루시오.
루슈필.
끌면 제가 바로 원컴 해드릴게요.
짤, 디바, 짤.
원컴, 원컴, 원컴. 아, 위에 뚫죠. 우리 2층 위에, 2층 뒤에 위에 뚫죠. 우리 다 죽어도 돼요.
나 힐
저 1케어 좀, 1케어 좀. 자리야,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힐. 아, 성환한데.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정면 오른쪽에 뭐 있어요? 오른쪽에 루슈,
나이스.
짤.
오른쪽에 루슈.
아우.
오른쪽 호그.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호그도 그래.
저거 조심.
호그.
저거 컷.
호그필, 호그필.
긁어놨어, 호그.
어쩌면 아나랑, 아, 나 잔다. 자, 어쩌면 라인.
괜찮아, 괜찮아.
얘네 비트. 얘 내가 이거 가는데.
내가 화물 밀게. 내가 화물 밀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종료.
좋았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하게 잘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네, 1인분씩 하니까. 카난이 뭔가 인연인가봐요. 이게 멘탈 싸움이야, 멘탈 싸움.
메이 할래요?
메이요?
카넬님?
하나님 메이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토르, 님 여기 토르가 편함, 메이가 편함?
맞다.
우리 사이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한조 하면 되죠.
자리야 하자니. 아, 근데 이거 메이벽으로 가두면은 호그하는 게 낫겠죠? 자리야 해줄 수는 있는데.
뭐라고요? 뭐라고요?
라인하르트, 이제 은퇴하실 때
자리야 해줄 수는 있는데
네.
아닌가요?
호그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나이는 속일 수 없을 텐데요.
호그 해줘요. 감사합니다.
谢谢.
적의 공격까지 30초.
안녕하세요. 어느 쪽을 세울게요. 안녕하시죠?
안녕, 난 메르시아.
你好, 치글러 박사님. 어쩜 지난번에 뵀을 때랑 얼굴이 똑같으세요?
뚝뚝 뚝뚝 뚝뚝뚝.
당신도 마찬가지네요, 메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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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분위기 좋아.
메르시님 딜 버프 좀.
4, 3,
여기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1.
나이스.
공격이 시작됩니다.
자리 잡고
아, 완전 한조 카운터 좀 나왔어.
괜찮아요. 돌진 조합이야, 돌진 조합.
이거 완전 카운터예요.
상대 돌진 조합.
얘 파라. 아, 얘 메이.
너무 아프다.
와, 씨. 방송함? 혹시?
겐지 필.
얘 디바 있죠? 디바 끌. 디바 로봇 1피.
겐지 반피.
포커싱, 포커싱 좀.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아, 나 잔다, 나 잔다.
겐지 거, 겐지 거, 겐지 케어줘.
오케이.
아, 디바 깨, 까비. 지하 팔라 했는데.
파란데.
파라 끌.
나이스.
파라 LP. 파라 이거 못
파라 컷,
오케이.
잡았어. 아, 나이스.
파라 컷. 덮치자, 덮치자. 라인 케어 좀 조금 해주시고.
윈스 짤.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디바.
일단.
디바로 지하.
오케이, 오케이.
펑.
겐지 끌. 겐지 짤.
하나 긁어놨어, 개피. 두명짤.
여기 아나 있는데, 어디?
라인 공원, 라인 공원.
하나, 하나.
아, 자를 수 있죠? 자를 수 있죠, 이거?
자를 수 있어. 내가 자를게.
오케이, 오케이. 겐지 오른쪽 위에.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맞다.
으아. 파라가 있어, 파라.
위에 겐지. 이거 다시 2층 먹음?
다들 매일 조심하세요.
방벽 깨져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저거 명훈인가?
안녕하세요.
방벽 깨져요. 누가요?
반가워요.
저쪽 겐지.
아니래요. 외국인 듀오래요.
아, 디바 못 걸었다. 죄송. 뒤에 겐지.
왼쪽에 겐지.
지하에 겐지.
뒤에 파라 떴다. 파라 짤. 나이스. 아, 메르시 못 걸었다.
겐지 필.
윈슬
빨렸어요? 화물 공사드렸어요.
라인 케어 가능?
짤.
아이씨.
죽었어요. 겐지 필이에요. 겐지 필. 우리 메르시 궁 있어요. 메르시 궁 있대. 나이스.
아, 왜 맨날 나는.
통 하나 짤.
우리 메리스님은 맨날 나만 하고.
아, 잔다.
이거 윈스턴, 어디냐?
잠.
윈스턴 위에 있지 않나?
메리스님 너무해.
어디 갔대? 아, 저기 있네.
언니님 과연? 나이스.
아, 짤. 뒤에 이거 위에 파라 있다.
아,
얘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위에 있어.
야, 다르다.
윈스턴 개피. 네.
위에 파라 공오겠다 이거. 너무 많이 맞았다.
궁극기 준비됐어요.
아, 떴다.
윈스 1피.
겐지한테 물렸어요, 저.
먹힌 줄 알았다.
디바 끌. 디바 1피.
겐지 반피.
디바 1피.
당신은 강해졌어요.
디바 1피. 뒤에 디바, 아이고.
디바 1필이에요.
나이스.
라인 케어줘, 라인 케어줘.
파라 짤.
화물 라인 케어.
에, 뭐야, 못 비벼, 못 비벼.
내 시종은
나이스.
와.
죽지 않아요.
어느 벽을 세우세요?
아나 끌. 아나 짤.
윈스턴 제야.
짤.
윈스턴 컷.
我感觉
아래 메르시.
겐지 필.
메르시, 메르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필인데. 메르시 필.
어디 이걸
디바 끌, 디바 끌.
겐지 카.
볼까요?
이 나이스 컷.
디바 짤. 아이고.
송 하나 다이.
와! 잔다, 잔다.
정면에 이거 정면에 누구 자는 거 켜줘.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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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아나 혼자밖에 없는데.
정면에 파르시.
어, 그래요? 일로와.
아, 파라고.
위에 파라.
나이스, 파라고.
네.
나 앞에 정리 한번 하자.
저기 망치, 저기 망치.
어, 나 잔다.
막아줄게요.
메르시필, 메르시필인데. 빠져나갔어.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이거 네. 아, 뭐야?
한 명 맞고.
깨졌어. 이봐. 겐지
솔저 나왔어, 솔저.
네.
겐지 짤.
나이스. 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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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렸어.
케어 가능?
나 죽겠다 이거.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뒤에 이거 앞에 애들 많음. 정면 <coughs> 얘네 이거 메르시나 아나 둘 중에 하나라도 빨리 죽여야 돼.
저 오른쪽에. 아, 죽는다, 이거.
안 될 것 같다. 이거 빼야겠다, 나도.
가비, 가비.
아, 나 너무 힘들다, 버티기가. 아우.
이거 털어야겠다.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정면 아나? 디바 하게요?
안 갈까요? 윈스턴 할까요?
아니 디바 아니. 디바로 어딜 피? 나 죽겠다 이거. 나 힐케어 안 해?
케어하고 있어, 케어하고 있어, 케어하고 있어.
한번 앞으로 나가자.
오케이.
이거 앞에서 막아요, 2분이니까.
앞으로 한번 나갈게요. 아이고.
어, 죽었다.
아니, 누구, 뭐야? 죄송해요.
점프.
나 죽겠다.
이거 하나 짤.
겐지, 그 방 안에.
질. 그리고 윈스.
살려줘.
윈스 이거 윈스 끌. 윈스 1피. 윈스 1피.
아, 메카펑, 메카펑.
개핀데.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딱 필, 메르시 딱 필이야.
메르시 짤. 정말 솔저 나 1피. 윈스 위에 있다.
솔저 반피, 솔저 반피.
윈스 이거
아, 못 탔다.
이제 내가 이겨, 이제 내가 이겨.
거점 메카. 거점 디바 끌, 디바 끌.
디바 포커싱.
8피. 이거 정면 얘 빼, 아나니 빼야 돼.
괜찮아, 포탈 있어, 포탈 있어.
아나 짤.
나이스.
아,
겐지짤, 겐지짤, 겐지짤.
디바필, 디바필. 디바컷, 디바컷, 디바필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1피, 송하나 1피, 송하나 1피, 송하나 1피.
아, 방 겁나
송하나 컷.
송하나 1필이요.
실수했다.
아, 나이스. 디바 도착.
역시 이순신 개 잘해.
송하나가 가만히 있었어.
근데 버니님도 진짜 잘하신다.
남은 시간 60초.
아, 저 물립니다. 저기 살려줘. 윈선 왔어.
어, 쫓아요. 수면 빠졌어요, 상대 하나.
윈선 필, 윈선 필.
얘네 나이스.
윈선 컷, 윈선 컷.
나이스.
겐지 튕겨내기 빠짐. 겐지 튕겨내기 빠짐.
메르시 필. 뭐야, 나 왜 힐 계속 안 줬어.
빼야겠다. 아, 나 힐 좀. 아이고, 까비 죽음. 메르시 살려줄 수 있어요? 아, 나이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짤.
겐지 잡았어요?
아, 메르시.
윈선 반피?
빼봐. 좀 뒤로 뺐어. 재정비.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솔저 반피,
천천히.
재정비 좀 뒤로 빼서 재정비 확인.
솔저 반피.
디바. 메르시까지.
나 죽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왼쪽 방 안에 디바.
아나 끌, 아나 짤, 아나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쏘죠, 쏘죠, 쏘죠.
상대 목표.
아, 쏘죠 반피 아래. 쏘죠 반피 아래. 못 가가지고, 아.
디바 끌. 디바 로봇 1피, 디바 로봇 1피 다운.
나이스. 나이스.
얘네,
화물에 공가요, 화물에 한조 공.
와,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화물 봐줘.
이번에 한조 공가요?
아나. 밀어내.
겐지컷, 겐지컷.
나이스 겐지짤.
점에 메르시.
메르시컷, 메르시컷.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용 잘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버니님. 뭐야. 버니님.
봐요, 이긴다고 했죠?
네?
최종 점수 3대 1.
와.
뭔데? 수고하셨습니다.
버니님 수고했어요. 빠이빠이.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안녕. 빠이, 수고했어요.
바이바이. 땡.
최고의 플레이.
수고했어요, 여러분.
수고했어. 사장님 또 봐요.